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현의타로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 비가 오고 태풍도 올라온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비가 오는 것 같네요. 전 태풍이 오는지도 모르고 그냥 계속 이번 주는 비가 오는구나 생각을 했었는데 태풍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어, 태풍이 저희 한반도로 직격타로 오던데 어, 다들 진짜 어, 장난 아니고 대비를 잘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폭우 피해 없게 다들 잘 피해 다니시고 어, 장화 신으시고 비옷 입으시고, 제가 볼 때는 우산으로는 안 되지 않을까 싶어서 비옷과 장화를 꼭 단단하게 어, 단디 어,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거는 또 이제 날씨는 여기까지 하고요. 어, 오늘 볼 것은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 하실 수 있는 어, 썸, 음, 썸 타는 이 사람과 앞으로 어떻게 될까를 한번 보도록 해보려고 합니다. 뭐 이 사람의 속마음을 아마 이 다음엔 또 보게 될 것 같은데, 이 사람과 계속 이 썸 관계를 이어갔을 때 어, 우리가 이렇게 연락을 주고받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까를 한번 보게 될 것 같아요. 이제 그것에 대해서 한번 타로 카드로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의 선택지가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섯 가지를 선택하시기 전에 어, 지금 어, 연락하고 있는 이 사람과 앞으로 어떻게 될까, 앞으로 어떤 식으로 흘러갈까, 뭐 연애를 성공할 수 있을지 한번 어, 생각을 하시면서 골라주시면, 선택을 해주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댓글에는 타임라인을 되도록이면 좀 꼼꼼하게 남겨놓으려고 하는데 어, 남겨놓으니까요. 어, 여러분들이 선택하신 선택지를 조금 더 편리하게 어, 리딩을 듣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선택을 하셨으리라 보고 일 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일 번 분들입니다.
자, 그러면 일 번을 뽑으신 분들의 어, 썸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음, 자, 어, 지금은 어, 여러분들의 지금 썸의 진행 상태라든지 현재 상황 자체는 전체적으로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상대도 여러분들에게 호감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 사람에게 호감이 어, 그거는 뭐 당연하게 있으니까 이걸 보고 계시겠죠. 네, 그래서 지금 이런 썸 관계에서는 조금은 어, 순탄하게 잘 진행 중이다라는 게 러브 카드와 월드 카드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두 카드는 여러분들이 지금 뭐 이 사람과의 연애에서 썸 관계에서 조금 안전함을 느끼고 있고 잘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현재는 느끼고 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러브 카드와 월드 카드라는 거는 어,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뭐 이런 마음도 느끼고 있지만 좀 내 마음을 좀 다 보여주고 싶은 그런 마음도 여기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옷을 안 입고 있다라는 것 자체는 아무래도 나는 좀 내 모든 것들을 좀 보여주고 싶어 한다라는 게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좀 이 사람에게 어, 마음이 좀 많이 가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나오는 게 어느 정도는 근데 성격적으로는 조금은 티격태격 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썸에 대해서 어, 좀 이 사람과 연애를 발전하고 싶다라는 그런 조금 어, 신경을 이 썸에 조금 많이 쏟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좀 예민하고 생각을 많이 하고 신중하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 썸에 조금 어, 생각이 많이 쏠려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뭐 썸을 뭐 한 명, 두 명, 뭐 두세 명씩 이렇게 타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조금은 지금 일 번을 뽑으신 분들에게 조금 치중이 많이 돼 있지 않나라고 보여지고요. 이 사람들과도 좀 어느 정도 잘 맞지 않을까 보여지는데 또 나머지를 한번 더 보도록 해볼게요. 음. 자, 어느 정도는 이번 달에 어, 썸이 진전이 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예, 진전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뭐 이런 썸 관계가 무너지는 게 아니라 어, 조금은 연인으로서의 그런 발전 단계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도 카드가 좀 여기 있으면 빛 때문에 잘 안 보이시죠? 어, 이게 조명이 어쩔 수 없는 상황인데 좀 가까이서 보여드리자면, 자, 여기 보시다시피 칼의 기사 카드가 어, 이제 앞으로의 진행 상황에서 나왔고요. 그렇다는 거는 아무래도 그 사람이 조금은 어, 말을 많이 하기는 하지만 어, 여러분들에게 뭔가 이제 진심을 조금 보여주고 달려와 주겠다라는 게 나오고 있습니다. 움직임이 나왔다라는 거는 일단은 여러분들에게 다가오겠다. 근데 그 속도가 조금 느리진 않고 조금은 여러분들의 대시를 해올 상황이 앞으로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대시를 해왔더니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는 또, 어, <clears throat> 이루어지는 쪽으로 네, 생각을 하게 되시지 않을까 싶어요. 야, 보시다시피 어, 이것은 이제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그런 관계를 뜻하고 있습니다. 땅을 가리키는 손과 하늘을 가리키는 손, 그 중심에 서 있는 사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 결실을 이 사람과 연인을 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연인이 되실 수 있겠다라는 게 나타나고 있고요. 그렇지만 연인이 된 우-, 이후에도 여러분들이 뭔가 생각을 하고, 그리고 결론적으로도 머리가 아파진다라고 나오는 것들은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이 사람이 이 사람을 생각하는 것, 그리고 지금 썸을 타는 관계에서 이 사람이 어, 이런 사람인 것 같다, 저런 사람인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것에서 조금은 벗어날 수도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렇다라는 거는 아무래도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사람과 성격적으로는 조금 안 맞을 수는 있겠다라는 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뭐 그 사람이 외모라던가 어, 바탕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좋아 보이는데 여러분들과 성격적으로 그 사람이 조금 말을 어, 함부로 할 수도 있고 말을 조금은 어, 그 표현력이 좀 서툴 수도 있고 여러분들의 기분이 좀 상할 수도 있다라고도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연애가 이루어지더라도 여러분들이 조금 골치를 아파한다라고 나옵니다. 스트레스도 조금 받아 하고 라는 것들이 나왔다라는 거는 어, 이 사람과 여러분들이 희망하는 그런 연애가 시작은 되고 진행은 되겠지만 그 안에서 성격적인 문제 때문에 조금은 다툴 수도 있겠다라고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이런 썸 관계에서 바로 연인으로 발전되기보다는 어, 조금 이 사람이 진짜 이런 사람인지 아닌지 조금 지켜보는 기간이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네요. 자, 그러면 어, 일 번 분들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번 분들입니다. 자, 그러면 이 번을 뽑으신 분들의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썸이라는 관계가 앞으로 어떤 발전성이 있을지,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은 일단은 이 썸 관계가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좋은 사람이 아닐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 썸을 이제 놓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고민의 기로에도 조금 있다라고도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이 사람이 아닌 것 같으면 그냥 버리기 위해서, 아, 버린다라는 표현은 어떻게 보면 좀, 어, 과감할 수도 있지만, 뭐, 어, 그 사람과의 관계를 이제 어느 정도 정리를 하기 위해서, 어, 그래서 좀 이 타로를 보고 계실 수도 있다라는 조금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거는 자, 여기 보시다시피 뭔가 내가 하나를 잡고 또 다른 곳을 바라본다라는 것 자체가 지금 이 썸 관계, 지금 여러분들이 이 번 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사람 말고 어, 다른 쪽으로 조금 바라보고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봤을 때도 이번에 이 사람 자체도 여러분들과 뭐 앞으로의 상황이 좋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 하면 타로 카드에서 어, 그리고 메이저 카드에서도 어, 좋지 않은 카드 중에 손을 꼽을 수 있는 타워 카드입니다. 어떻게 보면 일 순위가 되는 카드죠. 어, 가장 안 좋은 카드기도 한데요. 보시다시피 모든 상황이 여러분들에게 좋은 쪽으로 돌아가고 있지는 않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차피 싸우고 헤어지고 서로 간에 너무 안 맞지 않을까 싶은 이 번 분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음, 과감하게 지금은 잡고 있기보다는, 이게 잡는 카드인데 잡고 있기보다는 놓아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상황입니다. 어, 지금은 잡고 있고 다른 곳을 바라보고 있지만 상황을 봤을 때는 잡고 있을 때가 아니고 지금은 그냥 다른 곳으로 다른 사람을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어, 그렇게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 일단 이 번 분들이고요. 이거는 어차피 또 이제 현재 상태니까 앞으로의 과정과 뭐 미래를 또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음. 자, 여러분들의 그리고 그 사람과의 썸 관계의 과정이 여기 나왔습니다. 자, 과정이 조금 이제 안 보이실 수도 있으니까 조금 가까이서 보여드리자면요. 자, 칼 사 번과 지팡이 구 번이 떴습니다. 자, 이 두 카드는 어, 일단 행동성이 없어요. 제가 항상 타로 카드에는 조금 행동성을 좀 중요시 여깁니다. 빠르냐 느리냐, 앉아있냐 서있냐, 잡고 있냐 놓고 있냐, 이런 것들이 타로 카드에서는 조금 이제 중요한 역할들을 한, 하는 모습들인데요. 자, 보시다시피 가만히 누워서 합장만 하고 있고, 그리고 가만히 잡고서 아무 행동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몸도 일단 둘 다 아픈 사람이고요. 그래서 아프다는 걸 중점으로 봤을 때도 여러분들은 이 사람과의 앞으로의 관계가 여러분들에게는 골칫덩어리가 되고 스트레스가 되고 어, 연애에 대해서 흥미를 느끼긴커녕 사랑을 받기는커녕 힘들어만 진다라고 나오는 카드가 여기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보는 이런 썸 관계가 앞으로 어떻겠냐라고 봤을 때는 그냥 서로 힘들어만 지겠습니다. 특히나 여러분들에게 힘들어만 지겠으니까 이 썸을 놓아버리고 그냥 얼른 빠져나오세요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거는 빠져나오고 있는 상황도 아니고 이미 빠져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는 여러분들 여기 썸에서 뛰쳐나오게 돼 있습니다. 어, 예. 지금 어, 타워 카드 역시도 뛰쳐나오는 카드인데 전체적으로 가만히 있는 것들보다는 골치에 썩고 뛰쳐나오게 된다라는 카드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은 이 썸을 계속 이어나가봐야 힘들어지고 뛰쳐나오게 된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썸이 조금 희망적으로 보여지기보다는 여러분들이 빨리 놓고 새로운 사람을 찾았으면 하는 바람이 조금 있는 이 번 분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 이 번 분들과의 관계가 앞으로 나아지는 것보다는 안 좋아지는 쪽으로 가니까 어 조금 기다리는 것보다는 얼른 새로운 사람을 찾으시는 게 좋진 않겠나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 번 분들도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 번 분들입니다.
자, 그러면 삼 번을 뽑으신 분들의 여러분들이 지금, 어, 이런 썸 타고 있는 이런 관계가 앞으로의 진전이 있을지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음. 자, 어느 정도는 여러분들이나 그 사람이 일단 포기를 조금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봤을 때는 상대방은 일단 여러분들을 좀 기다리고 있고, 어, 잘 보이고 싶어 하는 이런 모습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조금 이 사람들을 등지고 있진 않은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자, 현재 상황을 봤는데 어, 상대방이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런 뭐 해당이 될 수도 있지만 지금 제 느낌으로 봤을 때는 이 카드들, 어, 킹의 왕이 앉아서 가만히 기다리고 있는 카드와 보시다시피 금에, 금에 환향을 하고 성공을 해서 다시 돌아오는 것, 그리고 잔뜩 꾸며서 잘 보이고 싶어하는 이런 모습들이 나온다라는 거는 아무래도 여러분들에게 조금 뭔가 호감이 있고 다가가고 싶지만 여러분들이 조금은 등을 지고 있다라는 그런 모습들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이 사람에게 궁금해하는 게 조금은 진심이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뭐 앞으로 또 사람 마음이란 게 또 어떻게 될지 모르고 제가 말씀드린 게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니니까 카드의 해석에 따라서 또 어떻게 흘러가는지 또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음. 자, 여러분들은 뭐 앞으로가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들의 지금 마음에 뭐 이 사람이 조금 차지 않는다. 아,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 것도 같고 연락은 하고 있지만, 아, 이 사람 좀 마음에 안 들어가고 좀 호감이 많이 안 쏠리는 사람이다 라고 하시더라면, 어, 조금 더 만나보세요. 아, 조금 더 만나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이 사람의 진정성을 느끼고 그리고 사랑을 좀 느낄 수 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어, 러브 카드가 나왔는데 러브 카드 옆에 황후 카드가 나왔어요. 이렇다라는 거는 여러분들 뭐 남자분들이나 이제 이성분들이 아니 뭐 아무것도 하지 마라, 내가 뭐 옆에서 다 챙겨줄게 라는 그런 카드가 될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사람을 만남으로 인해서 행복할 수 있다라는 카드가 두 개나 나왔어요.
여러분들이 행복할 수 있고 뭔가 부를 누릴 수 있고 어, 먹는 것도 마음대로 먹고 뭔가 조금은 자리 잡을 수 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카드가 앞으로의 과정에 나왔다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이 사람과의 관계 발전성이 있고 발전했을 때 좋은 쪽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사람 조금 마음에 안 차고 아, 이 사람 막 뭐 오버하는 것 같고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지언정 조금 만나보면 이 사람의 좋은 점을 알아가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많이 도움이 되는 사람처럼 보여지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연인으로 발전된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 그래서 음, 여러분들이 결과론적으로도 이 사람이 적극적으로 나오게 된다. 어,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다가오게 된다. 그리고 저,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마음을 열게 되지 않을까라는 카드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런 앞으로의 진행 상황과 결과 카드에 어, 딱 봐도 조금 밝은 분위기에 그리고 열정적인 분위기에 이 세 카드가 나왔다라는 거는 이 사람과의 썸에서 앞으로는 좋은 쪽으로 흘러가는데 여러분들 지금 조금 부족하다라고 느끼겠지만 이 사람은 여러분들을 조금 챙겨주고 여러분들의 모자란 점을 채워주고 도움이 되는 어, 그런 사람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사람과의 썸 관계에 발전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하고 좋은 쪽으로 연락을 한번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썸 타는 이런 관계를 잘 유지하셨으면 좋으실 것 같은 삼 번 분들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 번 분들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 번 분들입니다. 자, 그러면 사 번을 뽑으신 분들의 지금 이런 썸 타는 그런 관계가 앞으로의 개선 여지가 있는지 구월 달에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음, 오늘은 참 이제 러브 카드가 많이 뜨죠. 러브 카드가 많이 뜨고 월드 카드도 뜨는 것 같아요. 지금 봤을 때는 여러분들의 조금 자존감을 높여줄 수 있는 사람은 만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아, 내가 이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 이 사람 여자가 많을 것 같은데 남자가 많을 것 같은데 이 사람이 과연 나를 만나줄까라는 그런 좀 자신감도 떨어지고 자존감도 떨어진 상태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높여줄 수 있고 그런 희망적인 어, 상황을 만들어줄 수 있는 게 지금 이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사람과의 관계를 봤을 때는 두 분이서 너무 뭐 궁합적으로도 좀 잘 맞지, 잘 맞지 않을까 싶어 보이는데요. 여러분들이 조금 어, 받고 싶어 하는 사랑, 어, 부족한 점들 이런 것들을 이 사람이 나머지의 그런 부분들마저 챙겨줄 수 있는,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지금 상황만 봤을 때는 여러분들 조금 자존감, 자신감이 떨어지지 마시고 조금 적극적으로 이 사람과 어, 썸, 연애를 넘어서서 조금은 진행을 한번 해보세요라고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한번 어떨지를 보도록 해볼게요. 자, 어, 일단은 여러분들은 이 사람을 좀 계속 만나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서 썸 관계가 정산이 되고 뭐 연애로 이어진다라는 그런 느낌이 나타나진 않습니다. 상대방이 그래도 지금보다는 조금 여러분들에게 호감 표시를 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보시다시피 조금은 그 사람이 단호해 보이고 철통성 같아 보이고 내가 말해도 좀 호감을 잘 드러내지 않는 사람이라서 좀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답답해 하실 수도 있는 사람입니다. 확실히 이 사람은 어, 잘 표현을 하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잘 표현을 하는 사람은 아니라서 답답해 할 수도 있고 좀 꽉 막힌 사람처럼 보이기는 합니다. 이 두 카드가 좀 공통적으로 꽉 막힌 사람을 뜻하거든요. 조금 꽉 막힌 사람이네 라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두 개를 봤을 때는 조금 남자다운 모습도 있고, 뭐 이제 여자라면 좀 걸크러시겠죠. 그런 거랑 남자면 좀 남자다움, 뭐 남자다움 여자다움 요새는 그런 게 잘 없지만 좀 그래 남성적인 면이 조금은 돋보인다 라고는 일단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썸 관계가 바로, 바로 진행되거나 그 다음에 연애로 바로 이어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진전은 조금 느리겠다라고는 보여집니다. 그것도 왜 그러냐면 결과 카드에도 이게 떴기 때문이에요. 결과 카드에는 지팡이 여왕이 떴습니다. 지팡이 여왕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조금은 기다리게 된다. 여러분들이 결정을 해야 되는 사람이 아니라 어, 이 사람이 어떻게 나오는지 이 사람을 한번 따라가 보자. 이 사람의 의견을 존중해보자. 이 사람이 이렇다 하면 저렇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 자기가 좀 시간을 가져자, 가져보자 하면 어, 그걸 또 수긍하게 되고 조금은 그 사람의 의견에 좀 맞춰가보자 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조금 지금 이 사람은 좋은 사람인 것 같아요. 저 상대방은 좋은 사람인 것 같은데 그 사람도 어, 딱 뭔가 어, 자기 주관이 좀 뚜렷하고 어, 상대방이 먼저 크게 다가오지 않거나 뭔가 너무 호감을 표시하면 이 사람이 오히려 밀어낼 수도 있는 사람처럼 보여서 여러분들이 지금 조심하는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연애가 바로 이어지지 않는 이유도 아무래도 좀 성향적으로 어, 여러분들과 이 사람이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이어지기만 한다면 어, 이런 썸 관계에서도 그리고 만남에 있어서도 여러분들에게는 크게 도움이 되는 사람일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관계를 유지하다가 연애로 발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당장에 뭔가 연애로 발전되는 그런 요소는 있어 보이진 않는데 아무래도 이 사람이 꽉 막혀 있기 때문에 그런 거 보여지진 않지만 여러분들이 붙잡고 있더라면 어, 지금 가능성은 있어 보인다라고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월 달에도 아, 또 이 사람이랑 뭐 연락도 하고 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뭐 진짜 뭐 한 달에 한 번 만나고 두 번 만나고 이런 사이가 뭐 어떤 의미가 있냐라고 생각하시지만 이 사람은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라서 일단 끌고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 싶습니다. 어, 끌고 가는 게 여러분들에게 좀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 보이는 일단 사 번 분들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사 번 분들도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 번 분들입니다. 자, 그러면 오 번을 뽑으신 분들의 지금 이런 썸 타는 그런 관계가 앞으로의 어떤 발전 가능성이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음, 자, 여러분들은 지금 이런 썸 타는 관계가 좀 답답하고 진전이 없고 힘들어는 보이지만 그거에 대해서 가능성은 있다라고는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의 과정도 보야, 어, 봐야 되겠지만 현재 상태로 봤을 때는 여러분들 조금 힘들어하고 이게 될까 안 될까 하지만 일단 밀어붙이고 있다라는 모습과 그리고 어느 정도의 가능성을 나타내는 이런 지팡이 사 번과 펜타클 페이지 카드가 나왔습니다. 펜타클 페이지 카드와 지팡이 사 번 카드는 아무래도 여러분들의 희망적인 메시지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썸 타는 관계가 조금은 진전이 있지도 않을까라는 그런 모습들이 현재 상황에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이런 썸에 대해서 진전이 조금 없지만, 어, 잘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들을 좀 하고 계시는 분들이 대부분 오 번 분들일 것 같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도 잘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앞으로의 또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어, 썸 탄 사람이 이 사람뿐이라면 조금 안타까울 수도 있겠지만, 자, 일단은 시작부터 일단 데스카드가 떴어요. 자, 데스카드라는 거는 일단 이 사람과는 조금 잘 맞지 않다라고 보여지고 있는 겁니다. 뭐 이제 성향적이나 이런 것들을 떠나서 데스카드라는 거는 뭐 이제 일단은 뭐 직역하면 죽음이지만 이제 의역해서, 의, 의역을 해서, 예, 발음이 조금 이상했죠. 그죠? 자, 의역을 해서 말씀드리자면, 어, 타로 카드에서 그리고 지금 이런 진행 상황에서는 지금 이 썸 타는 사람과의 관계가 조금 정리가 되겠다라고 나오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이 썸 타는 사람과의 관계가 정리가 되고 여러분들은, 어, 이 사람 참 속을 알 수 없는 사람이네, 뭐 처음에 호감을 나타냈는데 뭐 없어졌다던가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은 이 사람과의 썸 타는 관계가 끝나더라도 좀 이 사람 기다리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루어진다라는 상황보다는 지금 어, 이 썸 타는 관계가 끝이 나고 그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그래도 기다리고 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것 자체가 어, 이 썸 타는 관계가 끝이 좋진 않겠다라고 나오고 있죠. 자, 그리고 결과론적으로도 여기 보시다시피 어, 마법사 카드가 떴는데요. 어, 이게 과정에 떴더라면 아무래도 그래도 연애가 시작되지 않을까요? 연애가 시작되고 빨리 끝날 수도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텐데 결과 카드에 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거는 어, 빨리 이번에 썸 관계가 끝난 만큼 또 빨리 새로운 썸을 시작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 하면 이 마법사 카드는 어, 많은 것들이 있다라는 것 자체가 무엇 하나에도 집중을 할 수 없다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하다 그만두고 저것도 하다 그만두고 많은 것들을 경험하게 된다라고 나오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런 썸 관계가 빨리 끝나면 빨리 끝나는 만큼 새로운 썸을 또 빨리 시작하게 된다라는 카드가 결과 카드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썸 타는 그 마지막에 마법사 카드가 나왔지만 그 전에가 좋은 상황이었다라면 어 좋은 쪽으로 해석이 됐겠죠. 그런데 안 좋은 상황이 이어서 나왔다라는 거는 안 좋지만 좋게 되겠네요는 말이 일단은 되진 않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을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희망에 어 조금 물꼬를 잡고 있지만, 힘든 상황에서 잡고 있지만 그게 잘 풀려지진 않고 조금은 어 끝날 수 있겠다. 끝나고도 근데 여러분은 조금 기다리고 있겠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썸 관계에 대해서 너무 큰 기대를 가지고 계속 기다리고 뭔가 혼자서 애걸복걸 안 하시는 게 여러분들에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뭐 여러분들이 새로운 사랑, 여러분들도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사랑을 누구가, 누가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주는 사람, 뭐 이런 사람들을 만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일단 오 번 분들이지 않습니까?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 번 분들도 내가 주는 사랑만 생각하시지 마시고 나도 사랑받아서 그리고 나도 사랑받고 싶은 사람이다 라는 것들을 생각하시자면 지금 이 썸 관계는 좋진 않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 번 분들도 어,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어, 썸 타는 우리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다 보게 되었습니다. 어, 보면서 저도 아이고 아이고 곡소리가 <laughs> 나올 수도 있을 정도로 조금은 어, 안타까운 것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좋았던 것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나쁜 것만 나오란 법도 없고 항상 나쁜 일만 있어란 법도 없기 때문에 좋은 쪽으로 흘러갈 수도 있고, 사람이라는 게 뭐 내 인생을 또 바꿔보자 뭐 이대로 또 흘러가란 법도 없고, 어, 타로라는 게, 그리고 유튜브도 더 그렇고 실제로도 그렇고 타로라는 게 여러분들의 인생을 백 퍼센트 결정을 하고 미래를 백 퍼센트 맞추는 게 아닙니다. 뭐 아시다시피 뭐 제 걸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의 결정을 난 이 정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내 생각이 맞을까? 라고 생각했을 때 타로를 보셨을 때는 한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의 도움을 주고 희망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많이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타로도 한번 여기까지 해보겠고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항상 응원을 또 보내주셔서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비 조심하시고 행복하시고 다음에 또 제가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